처음 방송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후후후. 아, 그냥 프리미엄 짐짐은 저는 게임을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맨날 맨날 방송을 이렇게 할 거예요. 그 뭐랄까, 네, 좋습니다. 정말 어 재밌네요. 후후 후후. 어, 유튜브도 방송 혹시 되는지 모르겠다. 되면 좋은데. 이 어카운트 있긴 있었어요. 자, 갑니다. 오, 멋지, 멋있죠? 드리프트. 이렇게 불 뿜어. 불뽕. 아, 이제 쓸데없는 짓 그만하고. 자, 뭘 하러 갈까? 자, 여러분들 많이 알겠지만 사실 이 지티에이 같은 경우는 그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 예, 여기 보면은 뭐 낙하산도 탈 수 있고, 여기 테니스도 칠 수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는 과감하게 온라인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버튼은 그 십자키에서 아래를 이렇게 누르시면은 이렇게 여러 명을 고를 수가 있어요. 자, 마이크, 그 다음에 얘가 이름이 뭐, 뭐더라? 프랭클린, 그리고 여기 트레버, 트레버 맞죠? 이제 저, 저, 저가 되겠는데요. 예, 아, 한국이, 한국어가 지원이 돼요. 굉장히 그, 예, 좀, 좋아요. 예. 지티에이 온라인에 참가하고 있는 중. 좋습니다. 제 방송이 잘 나오고 있는지 보고, 보고 올게요. 잠깐만요. 지금 이 방송이 유튜브, 그리고 유스트림. 왜냐면 저 아프리카 하는 방법이 없어가지고 맥이 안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다른 방법도 한번 찾아보고 있는데 일단은 유스트림 오늘 한번 해봤으니까 잘 되는지 한번 보고 올게요. 잘, 잘 되겠죠? 지금 보이진 않은데 어쨌든 예, 잘 되겠죠? 자, 일어났습니다. 아, 내 차량이 파괴됐네. 저 빨간색 보이는 거는 누가 지금, 오씨, 누가 날 지금 죽이러 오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도망가겠다. 도망가겠다. 왜, 왜, 왜. 비행기를 타던가 헬기를 타고 빨리 도망가야 돼요. 바로 뒤에 있네. 어, 조심해야 돼. 헬기를 탈까 비행기를 탈까? 어, 전화 갔네? 도미닉 안녕?
Get over here and next level this!
뭔 소리야? 아, 누가 현상금 걸린 놈 벌써 죽였어요. 일단은 헬기를 타고 아, 칠천 불 내 건데 너무 아깝다. 나 주지. 칠천 불이면 말이죠. 뭘 할 수가 있냐면요. 자동차 down payment를 할 수 있어요. Down payment는 어, 자동차를 살 때, 좀 몇만 불짜리 살 때 할부로 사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 분들을 위해서 많이 내면 많이, 많이 낼수록 매달 내는 돈이 적어지니까. 예. 뭔 헛소리, 헛소리야. 아무튼간, 어, 돈이 이만 칠천밖에 없네. 이렇게 줄어들었지? 누가 다 털, 털었나? 털었나? 오늘은 좀 할리우드 스타일로 상점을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나는 뭐든지 다 할리우드 스타일로 하잖아. 자, 갑니다. 자, 자, 내려야 돼요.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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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내립니다. 오우, 야, 공중점프. 할리우드 스타일. 거기 가만히 있어야 돼. 지금, 잠깐만, 여기서 도망갈 때 거리가 좀 멀죠? 앞으로 좀 땡길까? 좀 땡기자. 벌써부터 경찰이 오고 있어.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자, 좀 땡기자. 비켜! 매버릭, 헬리콥터. 비켜, 임마. 비켜달라고. 비키라고. 비키라고. 오. 자, 좋습니다. 총은 있고요. 자, 돈 내놔, 임마!
No, don't shoot!
안 쏠 테니까 빨리 돈 내놔!
Hold on, please.
쏘지 않으면은, 아니, 쏘지 않으면, 돈 안 내놓으면 쏠 거다? 원래 이게 그 헤드셋에다가 소리치면은 더 빨리 줘요. 헤드셋 어디 갔지? 귀찮다. 빨리, 또, 빨리 돈 내놔. 제가 가면을 쓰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가면을 쓰면은 상점을 털어도 잘 안 걸려요. 예, 근데 가면 아, 어,
I really need to get insurance.
어디다 놓은 거야? 아, 저 돈 줬구나. 오, 천삼백삼십 불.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다음에 또 털러 올게. 고마워. 또 도망가야 돼요. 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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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기. 헬기, 어, 헬기. 헬기, 헬기, 헬기. 헬기, 헬기. 자, 경찰이 바로 앞에 있네요. 오, 갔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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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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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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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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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아, 이런, 이런 걸 원했어. 할리우드 스타일. 예, 할리우드 스타일, 맨. 이런 식으로 가게를 계속 털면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 또 있네. 예, 할리우드 스타일로 가게를 털 곳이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여기 또 털게요. 음, 여기 전망이 좋군. 오늘은 저 집으로, 저, 저 집으로 택했어. 좋습니다.
자, 가게 앞으로, 최대한 앞으로, 최대한 앞으로. 튈 때, 튈 때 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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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게. 자, 앞으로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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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아, 됐습니다. 자, 내려! 하! 할리우드 스타일로 가게를 털어주지. 이 집도, 어, 흑인이 주인이야.
Oh, I'm about to change shift, but I can help you.
이놈을 좀 내쫓아야겠죠? 달려! 달려! 미친 척해. 어, 나 미쳤어, 미쳤어. 아유, 아빠라. 어, 이 자식. 도망, 도망가지도 않아? 날 때리려고? 알았어. 조용히 할게. 미안해. 절로 꺼져줘. 그래, 그렇지. 가라. 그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어, 돈 내놔! 돈 내놔!
I know the drill, okay?
돈 내놓으라고!
Calm down.
아, 인도, 사, 인도 사람이군요. 예, 악센트를 들으면 알 수가 있습니다. 돈 내놔, 임마! 열심히. 이, 이, 이 친구는 얼마를 줄까? 빨리 내놔, 진짜 빨리. 장난하는 거 아니야. 오빠 바빠. 그렇지. 오, 던졌어.
That's every last cent, I swear.
천육백구십구. 오, 돈 진짜 많이 준다. 빨리 도망가야 돼요. 가끔씩 이 상점 직원이 총을 쏠 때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빨리 도망가야 됩니다. 자, 경찰이 멀리 있네요. 뭐, 이, 요거는 뭐, 가볍게. 자, 이번엔 어디를 털을까? 음, 할리우드 스타일로 이 돈 털기 굉장히 괜찮네요. 예. 어, 여기 있네, 또. 할리우드 스타일로. 돈 털 때. 갑시다. 저쪽으로. 보라색으로. 후후! 야, 멋있는데. 야, 석양. 노을. 노을을 바라보며. 아, 멋지다. 멋져, 멋져. 어? 제 근처에 누가 있는 것 같은데? 아, 아니구나. 자, 경찰 따돌렸죠? 그랬어, 웬일이야?
Looks like you've been, uh, keeping busy.
어, 좀 바빴어.
I've got a little advice for you.
어떤, 어떤 조언?
Keep an eye out for armored trucks making deliveries. A sticky bomb on the back door, and the loot will be yours.
근데, 점착 폭탄이 없는걸?
Beware, the cops get heavily involved. They don't like that sort of thing at all.
알았어. 나, 나도 하고 싶은데, 난 sticky, 아, 지도에 하얀색 차 모양으로 된대요. 볼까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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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휴, 깜짝이야. 근데 문제는 내가 그 sticky bomb가 없는데 어떻게, 어떻게 털으라는 거야. 어, 저 친구 내 친구인데, 흑인 친구. 도, 한국 사람이 없으니까 흑인 친구들이랑 잘 놀 수밖에 없어요. 아, 참. 외로워, 외로워요. 네, 혹시라도, 어, 저랑 게임을 같이 하시고 싶으신 분은 프리미엄짐짐! 똑같습니다. 스페이스 없고요. 친구 추가해주세요. 네, 그러면은 제가 잘 놀아드릴게요. 네. 하, 자, 어디 봅시다. 날아가고 있어요. 자, 할리우드 스타일로. 아, sticky bomb 있으면 좋은데요. 그거 언제부터 살 수 있지? 레벨이 좀 높아야 되나?
아니, 지금 살 수 있나? 어쨌든! 네, 지금 한번 또 할리우드 스타일로 하나 더 털러 가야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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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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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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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멈춰, 멈춰, 멈춰. 자, 자, 내리고. 자, 어? 아씨. 아, 헬기에 제가 부딪혔어. 아, 아, 난 진짜. 헬기 아직도 있으려나? 헬기. 헬기 있나? 가보죠, 뭐. 어, 있네, 아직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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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하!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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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안해. 어, 너 신문 보는지 몰랐다. 네, 웬만하면 신문 보는 사람 안 건드리는데. 자. 어서 오세요. 뭘 도와드릴까요? 어, 일단 좀 보고요. 음, 우유가 있네요. 어, 오늘의 복권이 뭐가 나왔는지 손들어! 아, 한국 사람이나?
Oh God, no, please!
오, 영어 잘하네.
Okay, I'm going as fast as I can.
미국에서 태어난 아시안이야. 굉장히 빨라. 손들어! 빨리 돈 내놔! 돈 내놓으라고! 돈 내놔, 임마! 아따, 동전까지 그냥, 어, 그냥 싸그리 털어가지고. 허튼 짓 하면 너 쏴버릴 거야.
That's all I have. Just take it.
천백팔십구 불. 아, 별로 안 죽이지만. 빨리 도망가야죠. 자. 어, 현상금, 현상. 오! 이번에 헬기가 따라와요. 헉! 별 세 개야, 별 세 개야, 별 세 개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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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오, 난리 났어. 일단은 문제가 도망가야 돼. 도망가자! 뒤에 있네요. 도망가야 돼. 그리고 저기 보면니까 빨간색으로 표시되는 사람 있잖아요. 이 사람이 바로 그, 네, 현상 수배범입니다. 헬기를 기다리고 있구나. 헬기가 올까 안 올까 기다리고 있어. 어, 저 사람 내가 죽여야 되는데? 헬기 탔구나, 헬기. 어, 두, 둘이네, 둘. 헬기 탔어, 헬기. 그러면 헬기를 탄 사람은 죽이기가 어려워요. 거의. 거의 못 죽여. 그러면 제트기를 내가 사, 타야지. 제트기. 제트기, 제트기는 어디 있냐면, 어, 근처에 두 명이나 있네. 고맙게. 자, 여기 있습니다. 제트기 타러 갈게요. 자, 가자! 빨리 가야 돼. 둘이 싸우기 전에. 예. 둘이 싸우면 큰일 납니다.
현상 수배범은 저도 많이 걸려봤어요. 그럴 때 현상 수배범이 걸리면 걸리는 순간 악차까지 달려옵니다. 예, 여러, 어, 여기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된 곳은 갱, 갱이 있다는 거예요. 갱. 얘네들 소통할 수 있는데 지금 바빠가지고 빨리 가야 돼. 저 애들 잘 노, 놀고 있나 봐야 되는데. 잘 있겠지? 거기 있으렴. 오빠가 조금 있다가 갈게. 산 넘어 산. 빨리 갑시다. 바빠요. 길이 바빠요. 빨리 갑시다. 의외로 오늘, 오늘따라 좀 머네, 곳이. 이, 이 군수부지로 가는 건데 지금 군사기지로 가고 있어요. 군사기지로 가면 제일 중요한 거는 들어가자마자 별이 네 개예요. 그러니까 빨리 제트기를 잡고 도망가야 됩니다. 예, 많이 죽어요, 여기서. 뭐 자동차로 가는 방법도 있지만 이 헬기로 가는 방법이 제일 안전합니다. 어? 아, 누가 누구 죽-, 죽였어. 어떡해. 저 내 건데. 아, 아무튼. 큰, 큰 곳이 보이죠? 큰, 뭐랄까. 아, 여기, 여기, 여기. 잠깐만요. 어딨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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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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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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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아, 사라졌어. 어쩜 좋아. 사라졌네. 어, 탱크, 탱크, 탱크. 탱크 조심해야 돼. 탱크. 탱크 진짜 조심해야 돼요. 자. 어? 아, 죽었네요. 예, 경찰한테 맞고 말았습니다. 어쨌든 뭐 보상, 아, 진짜. 잠깐만, 내가 그 보상금을 얻기 위해서 여기까지 달려왔는데, 정작 주는 건, 아, 여기서 또 싸우, 싸우고 있기 때문에, 하, 안 되겠다. 음, 넌 죽어줘야겠어. 미안하다. 죽어줘야겠어. 잠시만요. 제가 택시를 부를게요. 택시야. 돈 많네, 나. 사천. 어쨌든. 어, 저기요. 다운타운 캠 회사죠? 네. 여기로 그 택시 좀 보내주세요.
A car will be with you soon.
음. <laughs> 내가 뭐 하고 있는 건지. 아무튼. 어, 벌써 왔나요? 와, 진짜 빠르다. 총알 택시네. 이거를 제가 운전할 수도 있고, 어, 아! 아저씨 보상금 내놔. 제가 운전할 수도 있지만 오늘은 귀찮기 때문에 데려다 달라고 하겠습니다. 자, 어디로 가냐? 일단 여, 여기로 가주세요. 여기. 여기서부터 걸어갈게. 여기까지.
Where do you want to go?
기다려봐. 여기 봐. 여기, 여기 내줘요.
Okay, let's go.
자, 방송이 제대로 나온지 보고 올게요.
And here we are.
어, 제대로 나오고 있어요. 완전 완전 신기해. 완전 신기해. 완전 신기해. 자, 내려서 이제 올라가야죠. 자, 여러분도 들릴지 모르겠지만 어떤 초딩이 까불고 있어요. 왜 까부는 거야 도대체? 아, 시끄럽네. 저럴 때는 내 헤드셋 어디였어? 내 헤드셋. 헤드셋이 어디였어? 아, 아. 내 헤드셋이 어디 갔지? 헤드셋 맨날 잊어버려. 아, 나 참 이거. 아, 헤드셋 없어졌네, 진짜? 헤드셋, 헤드셋이 있어야 제가 쇼핑을 하는데? 한번 찾아볼게요. 자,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심심하니까 부지런히 움직여야죠. 자, 움직여. 움직여. 홀짝. 홀짝. 아유, 아유, 홀짝. 자, 여기서 점프! 우후! 자, 여기서 멈춰. 이 차는 느려가지고 할 수가 없겠고, 이 차도 느리고. 오! 아야! 아야! 어. 감히 날 때려? 나쁜 자식. 넌 오늘 내려줘야겠다. 내려, 임마. 내려. 이 한번 쫄딱 맞아봐야지 정신을 차리지. 자, 갑니다. 아, 이클립스 같이 생겼어요. 이클립스. 음, 미국에 살면 그 차 이름을 잘 알 수 있는 게 당연히, 당연하게 미국엔 차가 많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야. 자, 아, 노래를 이거 틀어놔. 시끄럽게. 그 가는 방법이 여기에 하나 있고 저기 하나 있는데 오늘은 여기, 여기로 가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짜! 드리프트! 멋있게 형사처럼 폴리스 스토리. 저 왼쪽에서 쭉 날르면 돼요. 자, 갑니다. 꽉 붙들어 매고, 자, 자, 꽉, 꽉 붙들어 매고요. 자, 갑니다. 아, 으, 으, 아, 아. 어휴. 자, 이제 겁내 달려야 돼요. 아까처럼 불상사는 없게. 예, 탱크한테 맞으면 안 되니까.
진짜 죽으면 안 되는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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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기서 드리프트! 어, 죽인다. 오, 여기 죽이네요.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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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자, 자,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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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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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는 거야, 가는 거야, 가는 거야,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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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에이, 에이, 통! 자, 빨리 가자, 빨리, 빨리, 빨리 갑시다, 빨리 갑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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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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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려, 날아, 날아, 날아. 아, 오늘, 오늘따라, 예, 운이 안 좋네요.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굉장히 우울하네요. 비도 오고, 예, 추적추적거리면서, 하, 우울합니다. 굉장히. 아, 친구도 없고, 다 어디 간 거야 도대체. 저만 떨어져 있네요.
Yo, what up?
예. 나, 나 헤드셋 어디 갔지, 진짜?
Is this your garage, Amir?
얘들이랑 얘기해야 되는데.
Is this your garage, Amir?
Yeah, yeah.
Oh, it's a nice garage. Damn.
Thank you.
Uh, I only got six. I just started, like, buying cars yesterday. So far, I got I only got, like, six cars.
아무튼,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
I, I literally a hundred thousand in about
예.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올게요.